일본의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주장을 한 예언가들은 한두 명이 아닙니다. 예언가들의 주장이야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더라도 경제학자부터 과학자에 이르는 지식인들까지 모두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일본 침몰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주장들이 점점 현실화되는 것일까요? 일본 침몰의 전조현상이 일본을 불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예언가들부터 과학자, 경제 전문가들이 주장하고 있는 일본 침몰의 전조현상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여러분, 예언가 하면 누가 먼저 제일 떠오르세요? 노스트라다무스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 노스트라다무스가 과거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하늘로부터 서방의 한쪽에 불길이 닥치리라. 남부에서 해 뜨는 나라까지 퍼질 것이니 죽어가는 이들은 식물의 뿌리조차 찾지 못하리. 세 번째로 마르스에게 무기가 주어지리라. 석류석에 불붙는 것을 보게 되리니 석류석 시대의 마지막에는 기근이 닥치리라. 최근 이 예언이 일본의 현재를 뜻한다는 주장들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예언에서 석류석은 석류 열매를 뜻합니다. 그 석류 열매는 시간이 무르익으면 꽃처럼 한쪽이 터지고 갈라지면서 개화합니다. 그가 말한 석류석은 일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는 11월 9일부터 11일 일본 도쿄에서 마스터 아시아 2020이라는 국제 무기 전시회가 열리는데요. 욱일기가 포함된 홍보물이 제작돼 버젓이 배포되고 있고 이를 수정해달라는 한국 측의 공식 요청에도 주최 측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이 모이는 박람회에 욱일기를 아무렇지 않게 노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마스터 아시아 홍보에 욱일기를 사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웹사이트에서 과거 마스터 아시아 전시회를 검색한 결과 욱일기가 걸린 함선 이미지는 지난 전시에도 사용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일본이 계속된 지적에도 불구하고 욱일기 내세우기를 하는 것은 사용에 대한 명분을 쌓기 위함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석류석은 결국 전범기를 뜻하고 후지산의 화산재로 인한 일광 차단으로 대기근이 닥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노스트라다무스뿐 아니라 이런 경고를 한 예언가는 또 있습니다. 일본 침몰에 관한 여러 예언 중 가장 강력한 경고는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을 꼽을 수 있습니다. 1877년 미국에서 태어난 그는 잠자는 듯한 일종의 최면 상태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치유하는 방법을 알아냈고 또 가장 정확하고 사실적인 예언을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질병 치유 처방과 예언의 대부분은 미국 버지니아에 있는 영국 계몽협회 도서관에 체계적으로 파일링되어 보관되어 있는데 그 숫자가 무려 14,000건에 달합니다. 1944년에 행한 케이시의 예언 기록을 보면 일본 침몰에 대한 충격적 예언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은 노스트라다무스와는 다르게 직설적으로 일본의 대부분은 반드시 바닷속으로 침몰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그가 한 수많은 예언 중 유독 일본에 대해서만 일반 예언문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머스트라는 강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으로서 이보다 더 강력하게 일본 침몰의 필연성과 당위성을 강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시는 일본의 대부분이라는 말로 일본 침몰은 국지적 규모가 아닌 대규모로 일어난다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일본 침몰을 한 예언가는 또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사람인데요. 때는 바야흐로 1975년 7월 22일 밤 일본 불교계의 기다노 대승정이 선통사라는 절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한밤중에 네다섯 명이 찾아와 기다노 승정의 잠을 깨우고 자신들은 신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 지구에서 말하는 우주인이라고 소개를 한 후 하늘에 있는 천체와 지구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지구에는 큰 변동이 있을 터인데 지각이 신축됨으로 일어나는 현상으로서 해저였던 곳이 해면 위에 돌출하기도 하고 드러나 있던 섬이 물속으로 침몰되어 없어지기도 하여 지금의 세계 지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된다고 사람이 다 죽는 것은 아니고 일본의 경우 약 20만 명이 살아남을 것입니다. 인구가 1억이 넘는 일본에서 20만 명이 살아남는다면 500명에 한 사람밖에 살아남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말 그대로 수백 명의 일본인 가운데 극소수만이 겨우 살아나는 상황이 전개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 우주인은 전세계 대변국에 대해 말하기를 지축이 흔들리면서 지구 전체적으로 지각 변동이 생기는데 그들은 이것을 제1의 변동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것은 한국에 대한 예언입니다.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특히 명심사항이라고 말하면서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일본에서 가까운 국가인 한국은 지구상의 전체 나라 중 종주국이 될 것이며 절대적인 핵심 국가가 될 것이고 그곳에서 성형 군자가 부지기수 출세하여 사회 만방을 이끌 것이다. 대한민국은 가장 영광스럽고 행운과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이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 숫자가 구원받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일본 침몰 예언을 한 사람은 과거 조선시대에도 존재했는데요. 조선시대의 문신학자인 허미수 선생은 1595년 태어나 삼척부사 재임 시 정치적으로 실권된 후 좌천된 인물입니다. 그가 재임할 당시 삼척은 폭풍과 해일 피해가 잦아서 이 지역 어민들의 고기잡이배는 다 부서졌을 뿐 아니라 파도 때문에 바다에 나가지도 못하여 어민들이 굶어 죽는 피해가 많았습니다.
바닷물이 몰려올 때면 50천에 거슬러 올라 바닷가로부터 30리가량 떨어져 있는 동원마루까지 물이 올라올 지경이었습니다. 이에 허미수 선생이 삼척 백성들을 위해 이런 피해를 없애고자 돌에다가 직접 글씨를 써 바닷가에 비석을 세우자 신기하게도 그 이튿날부터 바닷물이 거의 올라오지 않았고, 비를 세운 이후에는 바닷물에 침수 피해를 입었던 곳까지도 백성들이 논밭을 만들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미수 선생은 척주 동해비를 세우면서 지금 같은 작은 해일은 내 비석으로 막을 수 있지만 장차 앞으로 이웃나라에 큰 해일이 오면 내 비석으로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물로 큰 난리가 난다고 하였습니다. 1913년 태어난 탄허 대종사 또한 일본의 침몰을 예언하였습니다. 그가 남긴 여러 저서 중 부처님이 계신다면의 일본 침몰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요. 일본 영토의 3분의 2가량이 바다로 침몰할 것입니다. 일본은 손방이라고 하는데 손은 주역에서 입야로 풉니다. 이것은 일본 영토의 침몰을 의미합니다. 일본 열도의 3분의 2가량이 바닷속에 빠져서 침몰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탄허스님은 일본 침몰과 더불어 지구 극이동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그 근거를 김일부 선생이 선언한 정역에 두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탄허스님 역시 앞서 말씀드린 기단호 승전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부흥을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탄허스님이 말년에 저술한 주역선의 책에는 지축이 틀어지는 대환란기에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인류를 구원하는 법방을 오직 한민족이 들고 나온다. 우리 선조가 적선해온 여음으로 우리 한국은 필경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우선 이 우주의 변화가 이렇게 오는 것을 학술적으로 전개한 이가 한국인 외에 있지 않으며 이 세계가 멸망이냐 심판이냐 하는 무서운 화탕 속에서 인류를 구원해낼 수 있는 방안을 가지고 있는 이도 한국 외에 또다시 없는 것이다. 그러고 보면 한국은 세계적인 신도, 다시 말하면 정신수도의 근거지라 하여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오래지 않아 한반도는 국운이 융성해질 뿐 아니라 위대한 인물들이 나타나서 조국을 통일하고 평화로운 국가를 건설할 것이다. 뭐 솔직히 예언가들의 예언이야 근거 없는 비과학적 추측에 지나지 않는다지만 이렇게 똑같은 내용으로 다같이 예언하고 있다는 점에서 사뭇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경제학자들부터 과학자들의 주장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판 노스트라다무스 짐 로저스가 지금 당장 일본인들은 한국으로 이민 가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재정을 풀어 경기를 살리는 아베노믹스를 계승해 그 부담을 현재 일본 젊은이들이 지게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로저스 회장은 주간 아사히 10월 9일호 세계 3대 투자가 짐 로저스의 거침없는 예언 2020년 돈과 세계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나는 일본을 좋아한다. 그래서 오히려 일본인에게 엄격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일본은 소멸한다. 아베 전 총리가 다 망쳐놨다.
나는 그가 한시라도 빨리 물러나야 한다고 말해왔다. 그는 자신의 체제 유지에 관심이 있을 뿐 외상값을 내는 것은 일본의 젊은이들이다. 문제는 아베 전 총리의 후계자인 스가 총리도 아베노믹스라는 잘못된 정책을 계승한다는 것이다. 일본에 이렇게 불행한 일은 없다. 일본이 살아남기 위해선 정부 지출을 줄이고 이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일본의 젊은이들은 일본 밖으로 뛰쳐나가야 한다. 중국이든 한국이든 좋다. 그 편이 당신의 인생을 풍부하게 만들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선 대지진 발생이 임박했다는 우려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대지진을 예고하는 전조현상이 나타나며 일본 현지는 크게 술렁이는 모습입니다. 후지뉴스 네트워크와 NHK 방송에 따르면 요코하마시 소방국은 소방국 건물 복도에서 악취가 나는 공기를 채취했습니다. 가나가와현 내 여러 지역에서는 가스 냄새, 고무 타는 냄새, 생선 상한 내 등 수백 건의 신고가 이어졌지만 악취가 머무르는 게 아니어서 사실상 실체 파악에 실패해왔는데 JR 요코하마역 주변에서 악취 신고가 16건 들어왔고 당국은 결국 채취에 성공했습니다. 요코하마시는 기자회견을 통해 분석 결과 악취가 나는 공기에서는 휘발유 연소시 나오는 이소펜탄, 펜탄이 일반 공기 중 농도의 10배였고 부탄이 3배, 나무를 태울 때 생기는 에틸렌, 아세틸렌이 2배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기에 왜 이 성분들이 급증한 것인지는 여전히 파악되지 않았고 시는 당장 건강에 영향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아이고, 일본 어떡합니까? 예언가들의 주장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네요. 짐 로저스 예언들도 돌이켜보면 거의 맞는 말들이 많던데 일본의 젊은이들이 한국으로 오면서 또 독도를 넘어 서울은 일본 땅이다, 부산은 역사적으로 일본 땅이었다는 지도가 나왔다, 억지 주장을 해가지고 또 문제가 야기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짐 로저스의 말대로 일본인들 한국에 넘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인도네시아의 코로나19 확진자가 12일 484명 추가돼 총 14,749명으로 늘었습니다. 사망자도 16명 증가해 모두 1,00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 가운데 사망자가 1,000명을 넘은 곳은 인도네시아가 유일합니다. 10일 인도네시아 보건부에 따르면 전 세계 코로나19 치명률은 3.4%인데 비해 인도네시아의 치명률은 약 7%로 높습니다. 동남아에서 싱가포르의 확진자가 24,671명으로 가장 많지만 사망자는 21명으로 치명률은 0.1%가 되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의 1일 신규 확진자는 지난 9일 533을 기록하는 등 매일 200에서 500명 이상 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2억 7천만 명의 인구 대국임에도 코로나 검진자 수가 적기 때문에 실제 감염자와 사망자 수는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사태 관련 정부 대변인 아흐마드 유리안토는 지금까지 검사받은 사람은 11만 9천여 명이라며 의심 환자는 3만 2천 명 이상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달 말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속 진단키트와 유전자 증폭 진단키트, 인공호흡기를 자체 생산한다고 밝혔다. 10일 인도네시아 대통령궁과 현지 매체에 따르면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전날 주재한 코로나19 대응 화상회의에서 더는 수입품에 의존하지 않도록 5월 말이나 6월 초부터 진단키트 등 의료용품 대량 생산을 시작하라고 지시했다. 이어 코로나19 바이러스 유전물질에 관한 연구에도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며 이는 인도네시아에 적합한 백신을 찾기 위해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덧붙였다. 조코위 대통령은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연구와 관련해 빠른 인허가 절차 등 모든 지원을 다 하라고 전 부처에 당부했다. 회의를 마친 뒤 밤방 브로조네고로 연구기술부 장관은 신속 진단키트의 경우 보건부에서 유효성 검사가 이루어졌기에 이달 말 5만에서 10만 개 생산을 목표로 한다고 설명했다. 개발이 끝난 신속 진단키트 외 3개 다른 신속 진단키트도 개발 중이지만 이들 제품 생산에는 1에서 2개월이 더 필요하다. 밤방 장관은 PCR 키트도 검증과 등록 단계를 밟고 있어 이달 말 5만 개를 생산할 계획이라며 인공호흡기는 4개 제품이 개발됐는데 1개 제품은 이미 임상시험을 끝내 다음 주쯤 대량 생산이 시작될 것으로 본다고 전했다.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코로나19 진단키트와 방역용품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했다. 코로나19 사태 초기 중국에서 신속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공수했으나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했고 이후 한국 등에서 PCR 키트와 분석 장비를 잇따라 들여왔다. PCR 키트는 한국 정부가 32,200회 분량을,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대우조선해양이 1만 회 분량, LG 4개사가 5만 회 분량을 각각 인도네시아에 기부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에릭 토히르 국영기업부 장관이 의약품과 의료장비 원재료 90%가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자체 생산을 하지 못하고 무역 거래만 하게 만드는 마피아가 있다고 비판하는 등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의약산업 육성에 관심을 쏟고 있다.
조코위 대통령은 그동안 하루 1만 명 이상 PCR 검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라고 여러 차례 지시했으나 아직 하루 4천에서 5천 명 분량 검체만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방호복 공동 생산이 양국의 새로운 협력 모범이 되고 있다. 현지 경제를 주무르는 중국계를 제치는가 하면 인도네시아를 선점한 일본은 우리 방식을 그대로 본뜨고 있다. 민관의 노력이 어우러진 결과다. 20일 인도네시아 주재 한국 대사관과 한인 사회에 따르면 최근 한인 봉제업체들이 인도네시아 정부로부터 잇따라 방호복 생산 및 유통 허가를 따내고 있다. 자카르타 남쪽 보고르에 위치한 주식회사 GA 인도네시아와 주식회사 BPG 등 벌써 서너 곳이 허가를 받았다. 업체 관계자는 보통 한 달 넘게 걸리는 서류 작업들이 단 하루 만에 해결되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말했다. 이런 분위기에 발맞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여파로 주문 물량 취소와 지불 중단에 시달리던 한인 봉제업체들은 속속 방호복 생산에 나서고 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그간 방호복 생산기지로 한국과 중국 업체들을 저울질했다. 결국 한국산 방호복의 우수한 품질, 현지인 50만 명을 고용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진출 한인 봉제업체 300곳의 친화력과 저력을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보인다. 현대자동차 5만 벌, 한국중부발전 1만 벌 등 한국 업체의 잇단 선제적 방호복 기부도 한몫했다. 양국은 방호복 공동 생산 체제를 구축했다. 한국에서 원단을 들여와 방호복을 만들어 다시 한국으로 보내는 물량의 일부를 인도네시아 정부가 내수용으로 사들이는 방식이다. 의료진의 개인 보호 장비 부족에 시달리던 인도네시아는 방호복 등 의료 물품의 수출을 금지했는데 한국만 예외를 둔 것이다. 업계 관계자는 물량 배분 비율은 절반씩 정도로 얘기가 되고 있다고 말했다. 일본은 인도네시아 주재 일본 대사가 직접 한국 대사관에 연락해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방호복 공동 생산 방식을 청취하고 실행에 옮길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 대사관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정부가 일본 측에 한국에게 배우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다라며 인도네시아 진출 일본 봉제업체를 통해 우리 같은 방식으로 방호복을 생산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베트남에 이어 인도네시아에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곤란을 겪는 빈곤층을 위해 쌀을 배급하는 쌀 ATM기가 등장했다. 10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정부는 자카르타 수도권에 쌀 ATM기 10대를 설치했다.
쌀 ATM기는 하루 1,000명의 빈곤층에게 쌀 1.5kg씩 모두 1.5톤을 배급한다. 쌀 ATM기 옆에는 정부 보조 인력이 배치돼 있어 완전 자동으로 쌀을 주는 시스템은 아니지만 정확한 양을 빠른 속도로 배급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카르타 외곽 트폭시의 쌀 ATM기에 줄을 선 린다 사프리는 나는 지난주에 회사에서 해고당했고 남편 역시 퇴직금도 못 받고 해고당했다며 지원되는 쌀이 많지는 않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총 270억 달러를 투입하기로 하고 최대 1천만 가구에 식량 지원과 전기요금 할인 등 사회복지를 제공하기로 약속했다. 쌀 배급 대상은 일용직 근로자, 실업자, 무주택자, 빈곤층으로 설정됐다. 쌀 ATM기는 앞서 지난달 베트남 호치민시에 처음으로 등장한 뒤 하노이, 건토시와 롱안, 후에, 더이 응우옌, 푸옌성 등으로 확대됐다. 베트남의 쌀 ATM기는 정부 주도로 설치된 것이 아니라 독지가들이 먼저 기부 활동을 시작했고 좋은 뜻에 공감하는 후원자들이 쌀을 잇따라 기탁해 운영이 이루어졌다. 가구당 하루 한 차례만 받을 수 있도록 거주증을 확인한 뒤 줄을 서서 쌀 ATM기 버튼을 밟으면 기계에서 쌀 1.5에서 3kg이 나오는 방식이다. 인도네시아 정부의 한국 기업 배려는 더 있다.